What appears to have happened with this particular helicopter is that the rotor, the main rotor, that is the blades at the front, uh, or rather on top, had detached, because in one video we see the blades spinning away from the helicopter, <clears throat> but this appears to have scythed through the back half of the helicopter, so the fuselage then drops like a stone into the River Hudson, right opposite Pier forty-one and uh, near uh, the tunnel. The helicopter is a Bell two oh six L Long Ranger four. This is important because it is the stretch version of a very popular helicopter.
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해주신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이렇게 머그잔하고 어, 텀블러 계속 판매하고 있습니다. 윤통 머그잔 텀블러도 계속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서초동 사저에 가셨더라고요. 자, 오늘 돌아오면서 윤통이 아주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기고 돌아왔다고. 한번 볼게요. 영상을. 티비조선 영상 캡처한 겁니다.
모여든 주민들에겐 이기고 돌아왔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다 이기고 돌아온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기고 돌아왔다. 그리고 뭐 삼 년을 하나 오 년을 하나 뭐 똑같 매한 가지다. 그렇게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윤 대통령이. 근데 이제 <laughs> 다 이기고 돌아왔다 그러더니 민주 자숙 참회해야. 제가 볼 때 그 이기고 돌아왔다 그 의미는 계엄령이 계몽령이 됐다. 많은 사람이 한국 정치에 대해서 그동안에 알지 못했던 진실들을 알게 됐다. 왜냐하면은 그 탄핵 이후 폭로된 내용들이 너무 메가톤급이 많지 않았습니까? 헌재가 얼마나 부패한지, 선관위가 얼마나 부패한지 확인이 됐고 부정선거 진실로 드러났고요. 최소한 선관위가 굉장히 이렇게 문제가 많다는 거는 완전히 만천하에 폭로가 됐습니다. 뭐 일 년에 뭐 해외 출장이, 해외 출장도 아니고 해외 휴가가 백육십 일 이상? 그리고 가족 고용이 당연하다, 친인척 고용이 당연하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간첩법 개정 반대하고 대통령 특활비 빵원으로 만들고 이런 진실들을 다 이제 많은 국민이 알게 됐습니다. 또 특히 그동안 이제 전한길 강사, 일타 강사가 한국에서 일론 머스크 역할을 한 거예요. 미국에서 트럼프 선거 캠프 때 일론 머스크가 X를 통해서 진실들을 많이 밝히 폭로하지 않았습니까? 전한길 강사께서 그 얘기들을 많이 했던 겁니다. 윤통 그 탄핵 정국 동안에. 그러면서도 이제 보수 진영의 숙제도 있었죠. 예를 들어서 뭐 저기 곽종근이나 곽종근이 자기가 협박을 당 우파 진영으로부터 협박을 당했다는 식으로 또 마지막에 그렇게 얘기한 그런 내용들은 이제 많이들 누락을 시킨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 거는 이제 개선해 나가야 될 문제고, 그다음에 일부 언론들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뉴스를 이렇게 막 그 과장해서, 과장도 아니고 그냥 없는 걸 지어내서 막 이렇게 보도해 가지고 희망 고문, 희망 고문을 시켰다는 것. 그러니까 잔뜩 희망을 갖고 있는데 훅 꺼지게 하고, 그런 거는 이제 개선돼야 될, 어, 보수 진영이 개선해야 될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프로그램 시작 앞부분에 어, 허드슨강, 뉴욕 허드슨강, 허드슨강 앞에서 이렇게 관광 헬리콥터 추락하는 장면이 나왔죠. 아, 너무 안타까운데, 예, 그 뉴욕 허드슨강, 허드슨강 관광 헬리콥터 추락 사고, 사고로 숨진 일가족 다섯 명 신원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 사망자 중에 세계적인 기술기업 시멘스, 지멘스 고위 임원과 그의 아내 그리고 세 자녀가 포함돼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헬기를 조종하던 삼십육 세 조종사도 함께 숨졌습니다. 뉴욕 현지 시간으로 십 일 오후 세 시 십오 분쯤 맨해튼 남부 끝자락에 있는 허드슨강 뉴저지 쪽에서 발생을 했고 탑승자 전원이 사망을 했습니다. 여기 사진 보이시죠? 예, 이분들이 이제 가족이, 일가족이 다 사망을 했는데, 아, 너무 안타깝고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사망한 일가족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이날 아침 일찍 관광을 위해 뉴욕에 도착했는데 사망자는, 어, 이렇게 그 부부, 시멘스 부부 그리고 그 씨이오 부부죠. 고, 고위, 아, 고위 임원 부부고 그다음에 이제 네 살, 다섯 살, 열한 살 세 자녀가 있었습니다. 예, 그 아내, 아내도 꽤 유명한 분이라고 그래요. 예. 그 스페인 유명 인사 손녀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사고 헬리콥터는 월스트리트 헬리포트에서 이륙해서 자유의 여신상을 선회한 뒤에 조지 워싱턴 다리 방향으로 비행 중이었습니다. 이륙 후 약 십육 분 만에 헬기가 기체 손상과 함께 수면 위로 추락, 추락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사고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 이륙 직후 연료 부족 경고를 받은 조종사가 비상 착륙 요청을 했던 것으로 나타났는데, 하지만 예정된 착륙 지점에 도달하지 못한 채, 못한 채 추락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원래 헬리콥터가 좀 많이 위험하다고 그러죠. 비행기보다도 더 일반적으로. 그 팬데믹이 있었던 이천이십 년 헬기 사고 하면은 이제 코비 브라이언트, 엘에이 레이커스 간판 스타였던 코비 브라이언트 사망 사건이 기억이 납니다. 정말 충격적이었죠. 그 뉴스도. 또 플로리다주에서도 경비행기 추락 사고가 일어났는데요. 탑승자 세 명이 사망했습니다. 예.
이것도 좀 갑작스러운 어, 뉴스였는데 헬기 사고에 이어서 예, 비행기 사고까지 어, 일어난 하루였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겠고요. 자, 연방 하원에서 이제 미국 정치로 들어가서요. 연, 연방 하원에서 미국 시민권이 있어야만 투표할 수 있는 내용을 골자로 한 SAVE Act가 통과가 됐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건데 민주당이 완전히 미쳐 빠진 급진 좌파 말도 안 되는 당으로 전락하면서 이런 <laughs> 법안까지 통과를 시켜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볼 때는 많습니다. 비시민권자들이 투표 많이 해요. 그래서 이걸 뜯어 고쳐야 되거든요. 특히 이제 뭐 급진 좌파주들, 뭐 캘리라든지 뉴욕이라든지 하와이라든지 이런 데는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원에서 통과됐고 이제 상원, 상원도 공화당이 다수당이니까 무난히 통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게 이제 조 로건 쇼에서 나오는데 정말 이렇게 자선단체 함부로 돈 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보면은 Kids Wish Network에서 이거 어린이 도와주는 그런 네트워크인데 일억 이천칠백만 달러를 모금했는데 이 중에 일억 구백만 달러가 쓸데없는 데로 들어갔고 막상 아이들한테 간 거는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인데 여기서 이제 암 그 Cancer Fund of America, 미국 그 암 치료 재단이겠죠. 재단이죠. 그래서 여, 이, 여기에 들어간 거는 영 점 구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자선단체에는 어, 돈을 주기가 좀, 어, 좀 그렇더라고요. 이게 낭비되는 거 아닌가. 거의 백 퍼센트 낭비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길거리에서 이렇게 노숙자 보면은 직접 이렇게 현찰 주는 게 더 그건 백 퍼센트 효율이잖아요. 예? 그분이 다 쓰는 거잖아요. 오히려 그게 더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선거법으로 돌아가서요. 지금 미 국민 여론조사를 보면은 육십칠 퍼센트가 찬성을 합니다. 미국 시민권 입증해야지 투표할 수 있는 거 연방선거에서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민주당원들은 전원 반대를 했습니다. 이번에 SAVE Act. 왜냐하면은 그들은 부정선거를 원하기 때문이겠죠. 일론 머스크도 그렇게 화답을 했습니다. They just wanna cheat. 그들은 그냥 부정선거 하기를 원한다. 자, 이제 관세 정책 그 얘기를 할 텐데 어, 지금 조선일보에는 오세훈 어, 서울시장이 대선 불출마 선언했고요. 보면은 그렇게 또 트럼프 때는 조중동하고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는 무조건 트럼프 까는 거예요. 트럼프 까는 거. 트럼프 삼 대 오 판. 지금 트럼프가 다 전부 쥐고 있는 카드인데 마치 중국이 유리하다. 계속 그러니까 확실히 중국 돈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제 느낌에는 조중동하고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다 이렇게 중국 돈을 좀 받는 게 아닌가 싶어요. 금융시장, 물가, 중국이 반대로 움직였다. 예외 있을 수 있지만 상호관세 이십 퍼센트 한다. 뭐 이렇게 하지만 중국이 다 이긴다는 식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여기 칼럼을 봐도 다 중국 편이에요.
이것도 그렇고 그림도 그렇고 트럼프의 포스트 아메리카 그 꿈의 끝은 경기 침체. 중, 항상 중국 편입니다. 보면은 모든 기사가 조중동 다 하나도 트럼프가 잘한다는 그런 얘기는 없어요. 근데 지금 미국 민심은 트럼프 백 퍼센트 잘하고 있다. 더 해야 된다. 사백 퍼센트 때려야 된다. 그래서 중국하고 모든 관계 끊어야 된다. 그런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거 여러분 아세요? 그러니까 진정을 통해서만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어, 열렬히 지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지율이 오히려 사십구에서 오십삼으로 올랐고 라스무센 여론조사에서도 지금 사십팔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라스무센 한번 오늘 가볼까요? Daily Tracking Poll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완전히 지금 미국을 반대쪽 민주당 만만세 바이든 만만세만 부르짖고 앉아 있으니까 잘못된 미국 뉴스만 전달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안 그래도 민주당이 지금 쪼그라들고 있고 심지어 엠비씨 가장 친민주당 방송국인 엠비씨 여론조사에서도 민주당 그 당 지지율이 이십칠 퍼센트로 곤두박질 쳤는데 이렇게 만만세하고 있으니까 미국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고 모르는 거예요. 미-, 지금 많은 한국 분들이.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어, 깨어나셨지만. 자, 이렇게 누가 쓴 거예요? 이건 뭐, 예, 아무튼 여기 썼는데 뭐 관세 전쟁에 미국 경제의 역풍이다. 중국은 아무 영향 안 받는다는 듯이 중국이 저는 제가 볼 때 더 큰 피해를 봐요. 왜냐하면은 중국은 지하 자원이 미국만큼 조-, 탄탄하지가 못해요. 미국은 자급자족을 지금 자급자족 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는 지금 이렇게 그 관세를 때린다는 거는 소득세 없애려고 그러고 중산층 제가 볼 때 한 십오만 달러 연봉 제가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십오만 달러 반 그 이하 가족들은 그러니까 가구당 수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소득세를 적용하지 않고 과거처럼 관세로, 관세로 revenue를 충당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큰 소비 시장이 미국 아닙니까? 그럼 너네들이 여기서 비즈니스 하고 싶으면은 여기서 물건 팔고 싶으면은 입장료를 내. 그게 바로 이 관세를 적용하는 거고 중국 너네들은 우리를 상대로 너무나 많은 혜택을 받았으니까 솔직히 미-, 중국이 이렇게 큰 거는 거의 전적으로 미국 덕분 아니겠습니까? 제조업 강국이 된 거는. 더블유티오 데려온 게 미국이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이 기회에 중국을 이제 계속 중국하고는 관계를 끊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는 게 트럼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일부 기업들은 예외를 줄 것 같아요. 그 애플 같은 경우에도 그 오늘 관세 면제 가능성 때문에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해, 상승 마감했거든요. 과거처럼. 그리고 또 트럼프, 트럼프가 그러니까 평상시 어떤 말을 하는지 잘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트럼프가 애플 씨이오 팀 쿡은 스티브 잡스보다도 더 훌륭한 씨이오다. 그렇게 칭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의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시가총액 number one, number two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엔비디아와 함께 거의 일 위를 계속 오-, 오랫동안 일 위 자리를 지켜왔죠. 그래서 거기서 흔들리지 않게 도와줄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이런 일부 특-, 그런 상징적인 기업들 빼고는, 어, 피해를 보겠죠.
짧은 기간 동안에는. 하지만 long term으로 지금 보는 거예요, 트럼프는 오히려. 지금 주류 언론에서는 아, 트럼프가 쭈, 어, 그 단기간 보고 있다는데 제가 볼 때는 long term으로 보고 있는 거고 이게 분명히 저는 중간 중간 선거에 배당금으로 돌아올 겁니다. 중간 선거에 저는 공화당이 또 한 번 다시 한번 압승을 거둘 거라고 봐요. 지금 선거법도 이렇게 바꾸고 있고 종이 투표를 어떻게든 적용시키려고 할 겁니다. 공화당 주들이 있는 데 대해서는, 공화당 주지사가 이끄는 주에서는. 지금 왜냐하면 선거는 각 주에 맡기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연방 선거, 예를 들면 대통령 선거 이런 선거에는 저 그 전 국민이 동참하는 선거이기 때문에 종이 투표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대, 연방 대법원까지 저, 제가 볼 땐 갈 것 같아요. 문제는 이제 연방 대법원이 보수 육 대 진보 삼이라고 생각했는데 보수 육 대 좌파 삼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알고 까고 보니까 에이미 코니 베렛이 거의 좌파 같이 지금 굴고 있고 존 로버츠도 역시 좌파처럼 굴고 있고 그래서 사실상은 지금 제가 볼 때 보수 삼 그리고 좌파 삼 그게 육이고 나머지 둘이 중도예요. 그 줄이 중도 중도 내지 중도 좌 중도 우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에이미 코니 베렛하고 존 로버츠. 존 로버츠는 조지 더블유 부시가 집어넣은 사람이고 에이미 코니 베렛은 트럼프가 실수로 집어넣은 사람이에요. 그 여자 넣지 말았어야 돼요. 예. 트럼프가 이미 계산을 저는 했을 거라고 봐요. 아니 중국이 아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어, 바로 협상하죠. 이렇게 나올 것 같아서 그렇게 나올 거라고 계산을 했겠습니까? 중국이 반대로 갔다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헛소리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직도 트럼프 파악이 안 된 거예요. 제가 보니까 한국에서 조선일보도. 이게 라스무슨 여론조사인데 가장 정확한 여론조사 기관 중에 하나인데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육박하고 있고 데일리 메일에서는 제가 얘기했지만은 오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오십 퍼센트 넘어섰습니다. 이제 기득권 진영에서는 별로 안 좋아할 수 있겠죠. 솔직히 이제 그 엘리트층. 하지만 트럼프는 중산층을 위해 출마했고 노동층을 위해서 출마했다고 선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가 지금 class warfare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그러니까 약간 버니 샌더스하고 메시지가 비슷한 거예요. 지금 그 경제 정책을 보면은 부의 그 불균형을 좀 균형 있게 만들어야 된다. 씨이오하고 그 board member들이 너무 많이 부를 축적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가. 저는 그 생각이 올바르다고 봐요. 그리고 페루에서는 트랜스젠더를 정신병으로 규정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 이 아이엠캔이라는 사람이 미국도 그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글을 올렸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제 서, 트랜스젠더가 문제가 되는 거는 자꾸 자녀들한테 성전환 수술, 치료, 뭐 수술 그리고 사춘기 차단제 복용을 종용했기 때문이에요. 그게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죠. 개빈 뉴섬 같은 정신 나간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그런 거를 푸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웃기는 게 좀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그런 관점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구만 개 사라졌다니까요. 미국 공장이. 지난 이십 년간. 그 구만 개 공장 중에 제가 볼 때 한 최소 오만 개는 중국 갔을 거예요. 이거 보십시오. 자시 할리, 자시 할리가 미주리 쪽 연방 상원의원인데 미주리가 중국한테 빼앗긴 일자리만 오만 개다. 이런 거는 왜 보도 안, 안 하냐고요. 뉴욕타 와포 씨엔엔이. 오늘도 보니까 연통 같은 경우 그냥 뉴욕타 씨엔엔만 드립다 번역 보도했는데 왜 반대쪽 얘기는 전혀 보여주지 않는 겁니까? 반대쪽이 아니라 올바른 쪽. 왜 항상 엘리트 쪽 예, 입장 얘기만 언론에 넣냐 이거죠. 일자리 잃은 사람 기준으로는 글을 못 쓰나요? 그래서 불체자들이 도대체 선거에 얼마나 개입하고 있느냐 이런 의문도 많이 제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보십시오. 버지니아주 페어팩스 한 불법 체류자가 작년에 아동 성폭행 혐의로 체포가 됐는데 이 담, 정신 나간 담당 판사는 이 남자에게 삼 개월 집행유예를 선고했고 다시 지역사회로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이민 단속국 아이스가 이 인간을 체포해서 미국으로부터 추방시킬 겁니다. 트럼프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바이든 카말라였으면 얘를 귀빈 대접해줬겠죠. 자, 이렇게 보스턴 시의회에서 불체자입니다. 불체자로 활동하는 이 흑인 여성이 타냐 퍼난데스인데 타냐 퍼난데스 앤더슨 다섯 건의 보이스피싱 사기 혐의로 에프비아이, 에프비아이한테 체포돼서 기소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기적이 일어나긴 일어난다. Miracles really do happen이라고 카일 베커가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자, 지금 미국 민주당 민주당의 리-, 리더가 없어가지고 이런 인간이 지금 리더인데 자스민 크로켓이라고 아마 여러분께서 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닉 소르가 어, 좋은 아침입니다. 알림입니다. 민주당원들은 연방선거에서 투표하기 위한 시민권 증명 요건에 모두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인 육십칠 퍼센트 이상이 연방선거에서 투표하기 위한 시민권 요건을 지지하는 것으로 아, 나타났는데 지금 잠깐만요. 자, 아까 글을 또 읽었네요. 예. 자, Daily Signal에 따르면은 연방선거관리위원회 에프씨, 에프이씨, Federal Election Committee죠. 에프이씨가 자스민 크로켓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다. 한 개인이 본인도 모르게 오십 회 이상 그녀 캠페인에 기부한 것으로 밝혀졌다. 또 다른 Black Act Blue 사기 사건처럼 들린다. 결국 누군가는 이 일로 구속돼야 한다. 조사 좀 세게 받았으면 좋겠어요. 자스민 크로켓. 자, 지금 중국 관세에 맞서서 야, 이번에 그냥 사백 퍼센트 때리자 중국 상대로. 예? 케빈 레리, 어, 이 부분이 저기 그 리얼리티 쇼 아마 무슨 샤크죠? 샤크? 그 샤크라는 리얼리티, 리얼리티 쇼인데 저는 또 그 방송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거기에 나오는 분이죠. 케빈 리어리가 사백 퍼센트 때려야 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케빈 올리리. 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미국이 중국 상대로 관세를 지금 백사십오 퍼센트 적용했는데 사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야 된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반대하십니까? 점차적으로 중국하고 모든 관계에 그런 통상 관계에 끊어야 된다고 보십니까? 자, 어제 방송에서 털시 가버드 디엔아이 국장이 해킹이 가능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미국 선거 시스템이 굉장히 불안하고 해킹을 아마 했겠죠, 당연히. 이천이십 년 선거 대선이 그래서 어, 조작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그렇게 어, 이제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데 최전선에서 싸우신 분이죠. 마이크 린델, 예, 마이필로우, 마이필로의 어, 마이필로의 그 베개 많이 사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에이치엔에이치 코리아 닷 컴 들어가시면 메가 알부민 어, 사실 수가 있습니다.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엔에이치 코리아 닷 컴 들어가셔서 어, 회원가입 누르신 다음에 추천인의 진실정치 그리고 할인 코드 더블유 이십 넣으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묻고 싶어요. 그런 한국 미주 한인 언론들 보면은 잘한 게 하나도 없나? 없나? 잘 <laughs> 트럼프에 대한 긍정적인 기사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난 십 년간. 제가 쓴 기사 빼고 제가 이제 레거시 미디어에 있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레거시 미디어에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었죠. 제가 라디오 코리아에서도 나올 때도 그 씨이오가 두 번이나 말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나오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더 이상 레거시 미디어에서 어떤 거를 뭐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레거시 미디어 떠나기 전에 한 제가 위치는 이사였지만 언젠가부터는 그냥 아예 안 갔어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말해서 사장실 한 두 달, 세, 세, 두 달 정도 아예 안 갔나? 암시를 한 거죠. 더 이상, 더 이상 이런 데 못 있겠다. 암시를 한 거죠. 자, 빌 마가 제가 이제 제가 그 한 이십여 년 전에 가장 좋아했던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이제 빌 마의 Politically Incorrect였습니다. 빌 마의 Politically Incorrect를 보면은 굉장히 이제 기발한 아이디어들도 많고 다른 토크쇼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어 intellectually 이제 stimulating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좀 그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했는데 이분이 이제 급진 이제 급진 좌는 아니에요. 요새는 이제 중도 좌죠, 중도 좌. 정말. 이분이 얼마 전에 그 제 참고로 저는 빌 마어 쇼도 직접 본 게 한 두 번, 두 번 된 것 같아요. 예, 씨비에스 스튜디오 가가지고 예, 트럼프를 만났더니 정말 사람이 괜찮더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빌 마어가 어떻게 보면 가장 안티 트럼프 그 논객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코미디언이면서 트럼프가 그동안에 이제 빌 마어를 상대로 뭐 여러 욕을 했는데 그 육십 개를 목록을 적어서 빌 마어가 트럼프한테 보여줬대요. 얼마 전에 이제 저녁 식사하면서 거기에 이렇게 트럼프가 <laughs> 사인을 해줬다고 그럽니다. 네. 자, 그리고 트럼프가 오늘 또 멋진 일 했습니다. 정말 사악한 대통령이죠. 트럼프 러시아 내통 조작 스캔들에 가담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버락 오바마 이 초상화를 뺐습니다. 트럼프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 장면으로 주먹을 불끈 쥐는 피격된 뒤에 아, 트럼프 대통령의 용기를 느낄 수 있는, 용기와 배짱을 느낄 수 있는 멋진 장면이었습니다. 역사의 한 장면을 장식하게 됐고 이걸로 인해서 일론 머스크가 감동받아서 고, 그 지지, 공식 지지했고 올인하면서 정부 효율위원회까지 만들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면 미국 역사를 바꾼 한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원용석의 진실정치 이 차 팬미팅 사월 십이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있습니다. 참사랑교회에 있고요. 풀러튼에 있는 참사랑교회에 있습니다. 참가비는 삼십 불이고요. 어, 여러분, 여러분하고 어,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자, 진실정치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